여러분 안녕! 이번 영상에서는 듀얼 모드의 대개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보다 짜릿하고 팽팽한 1대1 대결을 할 수 있도록 규칙이 변화했는데요. 이 규칙 같은 경우는 게임 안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소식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신규 맵 카페테리아까지. 빠라빠빠빠. <laughs> 자, 이 맵은 경찰과 도둑 모드 카페테리아 맵의 C지역 스위치 구조와 거의 동일해서 카페테리아 맵을 연습하기에도 딱이겠죠. 자, 그럼 먼저 룰 설명을 해드리고 딕스TV 멤버분들이랑 1대1 몇 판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룰 설명부터 뿅! 먼저 라운드가 4라운드에서 2라운드로 축소됩니다. 또 게임 제한 시간은 원래는 1분이었는데 3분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사실 늘어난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조정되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또 좀비는 대시 스킬이 제거됩니다. 인간 이렇게 서있으면 쓱 해서 잡는 건데 이제 못 잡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점수 부분으로 넘어가 봅시다. 점수는 좀비만 획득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100점이나 얻었죠. 150 올랐죠. 점수 같은 경우는 10초가 지날 때마다 50점씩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스위치를 부시면 라운드가 끝나거든요. 스위치를 부시지 못하게 방해하는 동안 계속 계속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거겠죠. 또 인간을 잡을 때마다 또 <laughs> 10점씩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스위치를 못 부시게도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잡아주는 <laughs> 것도 점수를 얻는 거에 아주 도움점이 되겠죠. 하지만 인간은 어떤 방법을 써도 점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스위치를 얼른 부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왜냐면 스위치를 부시지 못하면 계속 계속 좀비는 점수를 얻으니까. 한번 그러면 스위치 부숴볼까요? 네, 스위치가 부수니까 바로 게임이 끝났죠. 이런 식으로 인간의 스위치를 먼저 부수거나 제한시간이 끝나면 바로 게임이 종료됩니다. 원래 인간이 좀비에게 잡히고 부활을 하려면 원래는 3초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2초로 아주 아주 빠르게 <laughs> 부활할 수 있습니다. 되게 빠르게 부활하죠. 또한 이 듀얼 모드에는 홀드 룰이 적용이 됩니다. 경찰과 도둑에서 레드팀이 3점을 먹고 블루팀이 빵점을 먹은 상태면 굳이 4라운드를 하지 않아도 게임이 바로 끝나게 되어 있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케미님이 벌써 420대 420인데요. 케미님이 제 점수를 넘어가면 제한 시간이 종료되거나 게임이 끝나지, 스위치가 파괴되지 않아도 그냥 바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냥 하지 말란 소리죠. 이미 점수 넘어갔으니까 의미 없다. <laughs> 저의 첫 번째 상대는 지니님입니다. 지니님 자신 있으신가요? <laughs> 아, 딕스님이니까 자신 있다 라는 뜻이군요. 과연 그 자신감 어디까지 갈지 바로 듀얼 모드 시작해보죠. 과연 딕스님이니까 이길 수 있다던 지니님 <laughs> 그 자신감 어디까지 갈지 제가 바로 짓밟아드리죠.
자, 마녀 스킨이 얘 너무 딕스 지니님 그 자신감 어디 갔어요? 딕스님이니까 이길 수 있다며요. 자, 일단 화살은 되게 열심히 쏴대고 계시나? 아직까지 아무런 피해도 안 입... 오! <laughs> 아무런 피해도 안 입은 상황. 일단 화살이 되게 사방팔방 날아다니긴 하는데 제가 그 화살이 맞아본 기억이 없네요, 지니님이랑 할 때. 드디어 안돼 스위치! 잘 날 때려라! 스위치 때리지 말고. 자, 좋아요. 지금 저는 아무런 피해 안 입었는데 스위치가 두 대나 입었어요. 저 스위치가 자꾸 이거 뚫리네. 스위치를 뚫리면 안 되겠네 이거는. 특히 이 맵은 스위치가 뚫리면 스위치를 못 막아요 거의. 약간 좀 짜증난 맵이라서 <laughs> 좀 일단 앞에서 좀 잘 컷을 <laughs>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딕스님이래. 진님, 딕스님이라면 잘할 수 있다며요. 쓱. 일단 이 맵 같은 경우는 진짜 스위치 컷이 아니라 그 입구에서 이거 잘 잘라내야겠네요. 진니님? 딕스님이니까 이길 수 있다던 그 자신감. Where are you from? 어디로 갔나요? <laughs> 오오오오, 안돼! 안돼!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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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케이! 막았다. 잘 막아야 돼요, 스위치를. 아, 스위치가 부서지면 게임이 끝나니까 이제 제가 더 이상 오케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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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괜찮아요. 430점. 생각보다 많이 번 정도죠? 오케이. 자, 한번 바로 가봅시다. 뚫어봅시다. 오케이. 일로 가지 말고 일로 갑시다. 오케이. 이렇게 갔을 때 상대 또 이렇게 가죠. 와! <laughs> 역시 입으로 게임하면 안 돼. 손으로 게임을 해야죠. 자, 헛. 자, 또, 오. 괜찮아요. 들어왔죠? 헛. 오케이. 돌려주고. 쓱. 오케이. 오케이. 두 대. 벌써 두 대 때리면 엄청, 오, 세 대. 막 때리는데? 아, 지니님 좀 봐드릴까요? 제가 봐줄 실력, 지니님. <laughs> 한 대면 끝나요. 아, 지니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스위치가 한 대 남았잖아요. 딕스님이니까 자신 있다는 지니님? <laughs> 한 대 남았는데? 화살은 되게 잘 피하시네. 그 시간에 스위치를 지키시지. 자, 일단 좀 봐드릴게요. 아, 야, 빨리 부셔야겠는데? 이거 잘못, 아, 좀비킬 한번 해보자, 여러분. 좀비킬에도 점수가 안 오른다는 걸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니님을 실험 대상으로. <laughs> 아, 실험 대상이 된 지니님. 자, <laughs> 1피. 자, 1피가 남은 상황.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스킨 선택 너무, 스킨을 너무 이상한 걸 고르셨어. 스킨이 너무 팔방팔방 뛰어다니니까 정신이 없잖아요, 지니님. 자, 일단은 좀비킬 빡! 으앙? 오, 야, 큰일 났다. 오, 이거 잘하면, 야, 잘하면 지겠는데? 안 돼! 오케이! 아, 죽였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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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다행이다. 자, 그렇게 해서 제 첫 번째 상대 지니님은 탈락! <laughs> 저의 두 번째 상대는 케미님입니다. <laughs> 케미님이 또 저를 위해서 기선제압을 하시기 위해 준비해오신 한마디가 있다고. 뭔가요? 아, 그건가요? <laughs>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죠. 자, 첫 번째 판 패배자 지니님. 과연 그 지니님을 대신하여 케미님이 이겨주실 수 있을지 지켜보죠. 그리고 케미님이 ladder가 브론즈인가 실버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듀얼 모드가 좀 경도랑 좀 일가견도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긴장됩니다. 안돼! 시작하자마자 1피를 주다니 이럴 순 없어. 아푸디마. 자, 계속 해볼게요. 집중해서. 확실히 지니님이랑 달라요. <laughs> 무빙 자체가 지니님이랑 좀 다르네요. 오케이. 스위치 계속 맞아. 일단 케미님을 잡고 있긴 한데 스위치가 계속 맞아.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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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끝내야 돼. 내가 봤을 때 저기 들어가게, 자꾸 이렇게 들어가게 이걸 시간을 주니까 이게 자꾸 뚫리는 거예요. 이게 나의 문제야. 자, 점수 일단 많이 많이 먹어놔야 돼요. 케미님이 좀비도 잘할 거라서 좀비 차례 계속 아니면 뺏기거든요, 시간을. 자, 일단은 막아야 돼요. 여기서 막아! 막아! 안돼! 오케이. 빠졌어. 막아야 돼요. 이거 막아야 돼요. 무조건 막아야 돼요. 안돼! 막아. 몸빵에 스위치 아프지 마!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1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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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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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오, 다행이다. <laughs> 너무 무서워. 손가락 떨린다. 자, 막아야 돼요. 이건 여러분, 이건, 아! 안돼! 이건 여러분, 그 절대로 그 약간 뭐라 하죠? 약간 임의적인 그 조작 플레이를 안 넣어놔서 되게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중입니다. 쓱. 뭐야? 이거 두 방? 최대 두 방 때릴 수 있죠? 오케이. 아, 두 방 때리고 좀만 빨리 떨어졌으면 그건데. 근데 여러분, 저거 너무 빨리 내려왔으면 오히려 스위치를 못 때렸을 거예요. 차라리 좀비한테 잡히는 게 낫지 스위치를 못 때리는 것보다 좀비한테 잡히는 게 낫습니다. 그렇다고 <laughs> 오케이. 다시 다시 제발. 일단은 저는 좀비는 약간 잡지 않는 걸로 갈게요. 왜냐면 지니님이랑 똑같이 하면 져요. 컨트롤 자체가 달라서. 제발. 빠지면 안 됐었는데. 제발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한 방! 그렇지! 이거 약간 케미님이 좀 봐준 거 같거든요? 케미님 솔직히 말해봐요. 봐줬어요? 안 봐줬어요? <laughs> 안 봐준 거구나. 자, 그러면 케미님도 탈락! 벌써 딕스에게 두 명의 패배자가 생겼습니다. 과연 마지막 상대 빅보님은 이길 수 있을까요? 또 빅보님이 저를 위해서 또 준비해오신 말이 있다고. <laughs> 뭐랜 허언증인 것 같죠? 자, 그럼 빅보님과 막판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빅보님입니다. 빅보님이 솔직히 말하면 지니님이랑 케미님보다 훨씬 잘하거든요? 컨트롤이 되게 야비하고 짜증난 컨트롤? <laughs> 아무튼 이게 지금은 그냥 실수이신 것 같은데 되게 야비하고 짜증난 컨트롤 때문에 같이 하기 싫은, 어? <laughs> 아니 여튼 원래 잘하시는데? 되게 같이 하기 싫은 컨트롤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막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빅보님 원래 안 그러는데 왜 그러시지? 원래 아까 연습 게임 할 때 되게 잘하셨거든요? 자, 오, 저 좋아요. 되게 확실히 보면 어? <laughs> 빅보님 왜 그래요? 아까 잘했잖아요, 연습할 때. 아까 연습할 때 되게 잘하셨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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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안돼, 스위치야, 너가 죽지. 안돼, 안돼. 잘하셔요. 이게 빅보님이 되게 한순간에 갑자기 훅 들어와서 그 클래시 로얄로 따시면 호그라이더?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엄청난 활동을 하시죠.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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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기회다, 기회다. 자, 빅보님이 입구 컷을 되게 잘해서 저 입구 저 속에 들어가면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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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끝내야 돼요. 시간 없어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쓱 빠져서 이렇게 쓱 하면, 어우, 저걸 막네. 오케이. 부셔져라! 안 돼! 자, 빨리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시간 없어요. 30초면 끝납니다. 20초면 끝난다 이제. 막 부셔! 그렇지! 이겼구만. 아, 근데 여러분 원래 빅보님이 되게 잘하거든요? 아, 근데 원래 저한테 지시는 분이 아닌데 뭔가 이상해서 공허의 땅 맵으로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빅보님 원래 되게 잘해요. 이게 아까 그 연습 게임 할 때 계속 이기셨는데 <laughs> 갑자기 왜 그러시지? 일부러 봐주시는 거 아니죠? 이러시는 거 아니... 밑으로 오시나봐요. 오케이, 밑으로 막아버려! 아, 네네네네네, 뚫린다 뚫린다. 자, 오케이. 아닌가? 아까 제 분명히 연습 게임 할 때 제가 계속 졌거든요? 막아버렸! 오, 위로, 위로, 위로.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저거 잡았어요. 오케이. 되게 잘하셨는데 왜 그러지 갑자기? <laughs> 아니, 진짜 되게 잘하셨는데? 진짜 케미님보다 훨씬 잘했어요. 케미님보다 잘했고 지니님은 뭐 여튼 저도 좀 말씀을 좀 줄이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거봐요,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원래 빅보님이 이게 정상인데 내가 아까 너무 기를 쓰고 했나? <laughs> 제가 방송의 재미를 버리고 너무 기를 쓰고 했나봐요, 게임을. 이기고 너무나 이기고 싶어서 제가 기를 쓰고 했나봐. 자, 일단은 스위치 좀 번갈번갈 돌아가면서. 자, 막았죠? 오케이, 한 번 더 그러면. 오케이. 자, 또 막겠죠? 오케이. 오케이, 뚫렸죠? 빅보님? 끝나. 원래 여기서 끝내려고 했거든요? 근데 빅보님이 갑자기 옥상으로 따라오라 해가지고 <laughs> 영상이 연장되었습니다. 빅보님 왜 불렀나요? 아, 이번에 이기려고. 자, 과연 빅보님 이번에 이길 수 있을지 바로 진행해보죠. 고! 근데 여러분 원래 테스트할 때 연습할 때 빅보님이 계속 이겼거든요? 근데 솔직히 <laughs> 저도 당연히 빅보님이 이길 줄 알았는데 제가 이기는 게 좀 의아하네요. 원래 빅보님이 계속 이겼는데. 여튼 이번 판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겨는 보도록 하죠. 근데 저는 <laughs> 어마요, 원래 빅보님이 이겨야 되는 게 맞아요. 저도 원래 빅보님이 이길 거라 예상했고. 여기 그리고 옥상맵이 약간 꼼수가 생겼더라고요. 자, 옥상 저기로 가야 되는데. 자, 일단 가보죠. 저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들어오면 꼼수를 아! 그래서 잘하면 꼼수를 막 계속 쓸 수 있거든요. 저기 밑에 들어가서 이렇게 쭉 들어가서 비교 아! <laughs> 아, 이렇게 잘 막지? 하여튼 빅보님이 저런 거 되게 잘하셔.
자, 여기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이리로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스위치를 계속 쓰면 그 꼼수를 약간 부릴 수 있더라고요. 좀비한테 시간도 벌고. 그래서 저기 여기 잘 이용하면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자, 근데 좀비 벌써 점수를 280점이나 줬어. 자, 일단 저는 이번 판 역시 최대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자리, 역시. 확실히 여러분 지니님이랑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laughs> 컨트롤 진짜 대박이다. 그래요. 뭐 그렇게 열심히 부수고 싶다는데 뭐. <laughs> 부수세요. 뭐 제가 뭐 전 이미 두 번이나 이겼으니까 빅보님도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죠. 안녕. <laughs>